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사도행전 삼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세요. 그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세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기를 원하세요. 자, 그래서 선지자를 보내주고 모세를 보내주고 다윗을 보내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약속을 주시고 그랬잖아요. 그 약속의 자녀였는데 그 약속을 받아 누리지 못하는 실패하는 민족이 돼버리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뭐 하라는 얘기예요? 너희들 악한 가운데 있으니까 그냥 망할 거야. 심판받을 거야. 멸망할 거야. 그 얘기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들이 악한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뭐 하라는 거예요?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회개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 아담 이후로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라 그러잖아요. 전적 타락이에요. 전적 부패예요. 우리에게서 선한 것이 나올 수가 없어요. 우리 인간의 힘과 능력과 인간의 지혜나 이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한다 할지라도 한 사람도 구원받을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그럼 우리 죄인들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회개하고 돌아오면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천부여 오지옵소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디 가오리까? 저 죄인입니다. 그리고 고백하는 거죠. 바울도 그랬잖아요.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자, 그런 심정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죄를 내어놓고 회개하고, 회개라고 하는 것이 후회만 하고 끝나면 안 된다 그랬죠. 돌이켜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죄에서 돌이켜라, 회개해라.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 구원을 얻게 되어지는데, 여기서 악을 버리고 회개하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예수님 믿으라는 얘기죠. 예수님 영접하라는 얘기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야 된다는 것이죠. 그 사울이 예수 그리스도, 어, 스데반 집사를 돌로 치는데 막 앞장섰잖아요. 그랬다가 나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아, 나 이제 이방에 복음을 전하러 갈 거야. 그래서 이방의 언어로 바울이라고 하는 그 이름을 쓰게 되어지는 것이잖아요. 이와 같이 사울이 바울이 되어지는 것처럼 우리가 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만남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죄에 돌이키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인격적으로 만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마음 문을 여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나의 왕으로 영접하고, 그리고 그분을 그렇게 인격적으로 영접한 사람들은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임재 속에 날마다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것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이루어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죄에서 돌이키라고 말하고 회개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죄에서 돌이키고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매 순간 그 하나님의 임재 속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승리할 수 있도록 오늘도 축복하여 주시고, 어, 오늘도 어, 마음에 어려운 자들 에, 치료하여 주시고, 또 육신의 질병도 치료하여 주시옵고, 그리고 오늘 저희들의 영혼이 치료받는 귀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